아들, 엄마는 너를 존중할 거고 네가 진짜 싫다고 하면 하지 않을 거야.
음.
근데 있잖아, 이건 좀 해야 되지 않겠니? 아니 아니 알아. 근데 잘 생각해봐. 이건 좀 해야 되지 않겠어? 라고 정해져 있는 답을 강요한다고 느낄 때 답정너죠.
답정너. 음.
그러니까 아들이 무슨 생각하냐면 가식적이다.
<laughs>
그냥 시켜라, 그냥 시켜. 처음부터 존중한다는 얘기를 그냥 빼. 이런 생각하는 경우 되게 많습니다.
아. 네, 오프라인으로 일단 아이가 좋아하는 관점을 끌어냈어, 주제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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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다음에 이거를 그 다음 스텝은 어떻게 나아가는 건가요?
다음은 뭐냐면, 자, 네.
예, 자존감이 충만해지고 어떻게 학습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
그죠? 아이가 예를 들어서 좋아하는 게임을 기반으로 해서 예를 들어서 뭔가를 하나 표현하는 게 됐어요.
음.
그럼 이제 그 다음에 하나가 확장이 되는 거예요.
네네.
아이가 좋아하는 영역에서 만들기든 그리기든, 엄마 보니까 내가 만들기도 좀 하는 것 같아.
어, 어,
나 이걸로도 친구들한테 인정받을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만들기 한 거 있잖아. 이 브롤스타즈 나오는 총을 내가 그려가지고 애들한테 사진 찍어 보내는데 애들 되게 좋아해.
음.
그럼 막 이제 여기 요거 막 뿜뿜해요.
뿜뿜하죠. 예, 예, 예.
그러면 내 영역인가 막 헷갈려요. 그리고 막 좋아하다가 몇 번 더 해보면 이제 안 돼요, 다시.
음. 아, 그게 다시 막히는 순간이 있구나.
해보니까 이 세계도 얕지 않아요. 만들기 하나 제대로 하는 거, 그리기 하나 제대로 하는 거, 내가 상상했던 것까지 해 나가려면 어려워요.
음.
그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같이 가보면서 무엇을 배울 수 있냐면, 내가 어느 영역을 좀 깊이 있게 들어가려면, 그러니까 성장의 감각을 느낄 수 있어요.
네. 예.
어느 정도 해야지 하나를 제대로 소화할 수 있구나에 대한 감각을 다양하게 느끼는 게 성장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 성장의 본질을 놓칠 때 어떤 생각을 많이 하게 되면 성적에 집착하게 돼요.
예. 음.
우리가 성적에 집착하면서도 성적이 중요한 건 아니야 라고 항상 같은 얘기를 하세요. 어머님들이.
성적이 중요하면서도.
네, 성적이 다는 아니야. 성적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지. 하지만 지금 당장은 또 중요해. 이 두 가지가 왜 그러냐면 우리들도 알아요. 성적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을 수 있어. 하지만 이 아이가 성장했다는 걸 보여주는 지표는 내 눈앞에 성적밖에 없어.
그렇죠. 확인하고 싶으니까.
나는 이게, 네, 대부분의 어머니 상담해보면 아들이 게임에 빠져있다고 어머님들 하는 얘기 항상 같아요.
음.
아, 게임 아니고 오프라인으로 건설적인 거 뭐라도 상관없으니까 아무거나 했으면 좋겠어요. 모든 지 인생 열정적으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하면서 그 열정적이 항상 국영수로 갈 때 괴리가 느껴지는 거예요.
어. 결론은. 아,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서 저는 아이가 무엇이든 간에 빠져있다? 그러면 거기서 확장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건 성장의 감각, 어느 정도 노력해야지 하나를 해소할 수 있는가를, 섭렵할 수 있는가를 해보는 거예요.
음. 그러면 그거는 아이의 관점에서 섭렵할 수 있도록 나아가려면 부모님은 어떻게 옆에서 도와주면 좋은가요?
네. 네. 아이가 스스로 말한 걸 지킬 수 있게끔 돕는 게 자아실현의 가장 기초적인 과정이에요.
음.
아이가 좀 만들기를 좀 했어요. 근데 엄마가 보면 봤을 때 아이가 세운 계획이 아니 다 좋은데 야 너는 왜 맨날 총만 만들어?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예.
아, 너는 왜 맨날 이것만 만들어? 그거는 뭐냐면 또 엄마의 자아 실현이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여기서 조금 빠져줘야 돼요.
아.
이 훈련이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또 이런 부분 많이 고민하시는데 아이가 분명히 자기가 한다고 약속을 해놓고 약속 안 지킨다고 하시는 부모님들 많으시잖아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왜 우리 아이는 약속 안 지키냐고.
아, 그거는 가짜 약속이라서 그래요.
예. 가짜 약속. 아이가 진심으로 한 게 아니군요.
네, 네, 진심으로 한 게 아니고, 야, 너 있잖아.
어.
니 또래 애들 수학 문제집 지금 다 5장 이상씩 풀어. 너 몇 장 풀어? 너 2장 이것도 풀라고 간신히 한 페이지 풀지.
음.
너 앞으로 2장 반은 풀어.
음.
알았어? 이거 다른 애들 반이야. 알았어? 알았어. 이걸 약속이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아, 알았어만 듣고.
네. 너 진짜 엄마 똑바로 보고 얘기해. 너 이거는 풀어? 너 이거 아니면 게임 못해. 알았어? 이렇게 물어보고서는 알았어. 이걸 약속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죠.
아이는 일단 혼나지 않으려고 대답한 건데 그건 약속이 아니다.
네. 이거는 토끼몰이다.
아, 토끼몰이다.
네. 그러니까 사실 아들이 느끼기에는 이거는 거의 뭐 외압, 강압 수사에 가까운 거죠.
음. 음. 아이 입장에선 그래서 왜 이렇게 아들 물어보면 억울하다는 애들 굉장히 많잖아요.
<laughs> 네. 억울하죠.
엄마가 몰아가서 그렇구나.
네. <clears throat> 네. 항상 이러는 거예요. 아들, 엄마는 너를 존중할 거고 네가 진짜 싫다고 하면 하지 않을 거야.
음.
근데 있잖아. 이건 좀 해야 되지 않겠니? 아니, 아니, 알아. 근데 잘 생각해봐. 이건 좀 해야 되지 않겠어? 라고 정해져 있는 답을 강요한다고 느낄 때 그 아들이 무슨 생각하냐면 가식적이다.
답정너. <laughs>
그냥 시켜라, 그냥 시켜. 처음부터 존중한다는 얘기를 그냥 빼. 이런 생각하는 경우 되게 많습니다.
아, 그런 실수를 좀 줄이시고 아이가 자아 실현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겠네요.
그렇죠. 이거 공감 못 하시는 어머님들 종종 계시는데요.
예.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상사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상사가 팀원들 되게 존중하고 싶어요.
음.
그래서 답이 다 있는데도 계속 물어봐요. 민준 씨는 어떻게 생각해? 이때 이 눈빛이 답이 있다는 거 느끼죠? 그때부터는 진짜 내 이야기를 못해.
흠칫흠칫, 흠칫흠칫하죠.
뭘 생각하고 계시지? 그때부터 상사 마음 맞추기 게임이 된단 말이에요.
어.
그럴 때 사람들이 아, 피곤했다.
어, 맞아.
그냥 처음부터 있는 답을 얘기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하기 딱 좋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엄마 입장에서는 지금 또래 여자에 비해서 우리 아이는 너무 아들이 너무 느린 것 같고 내가 뭘 이끌어줘야 될 것 같아서 그러시는 것 같아요.
구분을 잘해야 되죠. 네. 네.
내가 이렇게 정답이라도 잘 제시해주면 아이가 혹시나 따라오지 않을까?
아, 그러니까 아들이 지금 원하는 거는 아니, 근데 이걸 해도 있잖아.
음. 음.
내가 마음을 내서 해보고 싶다고. 내가 마음을 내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내가 하겠다고 외치고 그거에 달성을 해야 엄마, 그게 그래야지 자존감의 한 사이클이 된다니까?
음. 음.
라는 얘기를 자꾸 하고 싶은 거예요. 애들이 있잖아요. 게임 잘하려고 서로 공식 막 세우고 그거에 대한 공략집 보고, 정말 많은 남자아이들이 첫 책을 게임 공략집으로 시작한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예. 그래요? 오. 오.
막 이러면서 이것도 공부를 해요.
진짜 열정적으로 하죠.
네. 근데 왜 그거는 재밌고 현실에서 하는 공부는 재미없을까?
음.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자기결정권 침해에 있어요. 만약에 우리 아들이 게임에 너무 많이 빠져있다, 그 게임을 진짜 싫어하게 만들고 싶다, 그럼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아.
엄마가 아들이 헷갈리게 하는 거예요.
음?
지금 내가 이 게임을 하는 이유가 내 의지인가 엄마 의지인가 헷갈릴 때까지 엄마 몰아붙이면 그들은 게임을 싫어하게 돼요.
음?
아들이 만약에 어떤 게임을 한다고 봅시다.
음?
근데 이제 그 게임이 누굴 이렇게 죽이는 게임이에요.
음?
죽여서 막 레벨을 올리는 거예요.
음?
자, 그런데 엄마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너 이렇게 하고 이 게임으로 대학 갈 수 있겠어? 너 봐봐. 너 왜 여기서 이런 판단을 한 거야? 게임 리플레이 돌려봐. 자, 멈춰. 너 이거 왜 이렇게 한 거야? <laughs> 어?
게임을 평가해요?
어? 이렇게 하는 거죠.
오.
너 여기서는 왜 이렇게 그냥 죽겠다고 들이대는 거야?
오.
안 된다니까? 다시 이때 어떻게 하라고? <laughs> 막 이러면서 그렇죠.
학을 뗄 것 같은데요?
자, 이걸 몇 번이나 하고, 그렇죠.
그럼 엄마가 잘해야 되는데?
그냥 목표를 주는 거예요.
예.
안 되겠다. 너 오늘부터 했잖아. 하루에 200명 죽일 때까지 자지 마. 6개월만 있어봐요.
어.
자, 그러면 자, 우리 아들들이 엄마, 나 공부 가고 싶다. <laughs>
자기결정권이 그렇게 중요한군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약간 공감이 안 되신다라고 한다라면 옛날에 혹시 카카오 스토리 해보셨어요?
카카오 스토리도 안 해봤어요.
아, 안 해보셨어요?
예.
자, 보면 많은 분들이 옛날에 카카오톡 하다가 갑자기 카카오 스토리가 나오고 나서 거의 전 국민의 절반 이상이 카카오 스토리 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다가 이제는 카카오 스토리 안 하고 다 인스타나 막 다른 데로 넘어가셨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맞아요.
근데 그때 그걸 넘어가게 했던 가장 큰 계기가 뭐냐면 이 카카오 스토리를 나랑 내 친구들만 하는 게 아니고 시어머니도 함께 하면서 생긴 문제가 많았던 거예요.
음. 아.
내가 제주도를 갔다 왔어요. 그럼 사진을 자랑해야 되잖아요.
음.
그 시어머니가 자꾸 댓글을 다시는 거예요. 너희들 왜 나만 빼고 또 제주도 갔다 왔구나?
오픈하고 싶지 않은 분께도.
되게 즐거웠겠구나?
음.
막 이런 것을, 아, 저번에 귤 사온 게 여기 갔다 와서 사왔구나? 막 이런 것을 자꾸 올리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 세계를 떠나게 돼요.
멀어지죠.
플랫폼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내 자기결정권을 침해받고 눈치 보이는 상황이 계속 벌어지면 인간은 그 땅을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우리 아들의 공부 의욕을 올리기 위해서도 제일 중요한 과제가 뭐냐면 내가 너의 공부에 집착하고 있어라는 마음을 감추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예. 아, 어머님의 속마음을 들키시면 안 되네요.
네, 그러니까 이 영역에서 아이보다 엄마가 불타고 있다라는 거 아이가 느끼는 순간 엄마 영역이 돼버리는 거예요.
아.
아들이 느끼기에.
그래서 맨 처음에 초반에 얘기하셨던 엄마를 위해서 내가 하는 거다.
네.
이렇게 돼버리는 거네요.
네, 네. 엄마 영역이잖아.
아.
엄마가 나 학교 가는 거 그렇게 원하잖아. 엄마가 원하는 거 그래서 내가 하나 해줬지.
음.
그 엄마 나 게임 허락해줘야지. 왜 이렇게 페어플레이가 안 돼?
음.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초등학교까지는 어머님의 의지대로 따라오다가 중고등학교 때 손 놓는 친구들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네. 너무 많죠.
예.
그래서 저는 미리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지금 초등학교 때까지는 어머님 이런 생각 하실 수 있어요.
음.
아니, 선생님 그렇게 말하시지만 제가 무섭게 하고 붙들고 하니까 성적 오르던데요? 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실 텐데요. 자, 그게 끝까지 안 간다라는 게 문제일 수 있다라는 거.
음.
본인이 마음을 내지 않고 하는 공부는 통용되는 한계가 있습니다.
음.
결국은 내가 이걸 왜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이해가 있어야지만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음.
지금 보면 남자애들과 여자애들 국제학업 성취도 평가에서 나오는 피사에서 제공되는 그런 자료를 분석해 보면 실제로 남자애들 여자애들에 비해서 기초학력 미달자 비율이 매우 높습니다.
너무 많아요.
자, 이거는 우리나라가 굉장히 더 심각하긴 하지만 전 세계 공통적인 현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음.
제가 근데 그 친구들을 만나 상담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친구들은 아, 내가 별로 자존감이 안 상한대요.
음.
왜? 내가 원하지 않았으니까.
아, 열심히 하지 않았으니까 내 마음이 동해서.
네, 그러니까 얘네들은 자발적 기초학력 미달자인 거예요.
<gasps> 어.
그러면서 이런 얘기예요. 그걸 왜 해야 돼요?
아, 왜 해야 되냐.
선생님, 제가 공부를 왜 해야 돼요? 이걸 모르겠는데 제가 이걸 왜 하죠? 라고 묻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아, 근본적인 것에서 의문을 품는 친구들이네요.
맞아요.
어.
그러니까 자기 영역으로 만들어주는 싸움을 하는 게 초등학교 시절이지, 학습 결손 때문에 이거 바닥에 여기 빠지면 다음이 안 될까 봐 그거를 미리 만들어주는데 공사하는데 아무리 심혈을 기울여도 마지막에 가서는 그 공사 다 끝났어.
음. 음. 음.
근데 나는 안 해, 엄마. 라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거 항상 염두에 두시고 가셔야 돼요.
음. 근데 지금 코로나 상황이어서 공부는 둘째치고 책상에 앉는 것도 안 되는 친구들 너무 많거든요.
네. 너무 많죠.
일상에서 생활이 무너진 친구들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어머님들 입장에서는 이제 예전보다 좀 학습에 대해서는 좀 내려놓고 얘가 책상에라도 앉게끔 하고 싶은 부모님들이 많으신데 혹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요?
맞아요. 네. 우리가 그냥 대표적인 오류 중에 하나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인지적 오류 중에 하나가 책상에 앉아있는 힘을 길러줘야지 공부를 잘한다.
음. 예.
나중에는 엉덩이로 공부하는 거다라는 속설들인데요.
네.
엉덩이 힘이 결여된 남자애들을 데리고 저희 상담을 오시잖아요.
음. 음. 네.
걔네들 만나면 엉덩이 힘이 없지 않아요. 레고방에서는 없던 힘이 생겨서 5시간도 앉아있고 엄마 추가 결제 뭐 이렇게 하기도 하고, 엉덩이 힘이 없다고 했던 애가 PC방에서는 아주 그냥 먹지도 않고 하는 모습을 볼 때, 아니 책상에 앉아있는 힘을 기르고 싶다?
막 2시간씩 앉아있고. 아. 어쩜 이렇게 다르죠? 음. 음.
그 책상 위에 컴퓨터를 놔주세요.
아, 그럴 수는 없잖아요, 소장님.
<laughs> 그쵸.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본질과 동떨어진 거에 목표를 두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 어,
아이가 세운 목표를 유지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달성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 방법론의 가장 핵심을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조금 그 게임에서 배울 점이 있습니다. 네, 게임 회사가 진짜 잘하는 게 있어요.
게임에서요. 어,
지금까지 공부된 모든 심리학 기초적인 자료를 가장 잘 활용하는 곳은 교육자가 아닙니다. 게임 회사가 제일 잘 활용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게임 회사가요.
내가 정말 게임을 하루도 하루도 빼놓지 않고 하고 싶게끔 만들고요.
그런 거 참 잘한 것 같아요.
지금 당장 이 게임을 안 하면 손해보는 것 같은 감정을 만드는 게 굉장히 잘하고요.
음, 네.
게임 회사는 아동이 어떤 노력을 해도 그 노력에 의미를 주는 행위를 굉장히 잘합니다. 아이가 만약에 EXP 측정이 안 된다라면, 이 경험치가 얼마나 누적되고 있는지를 아이한테 보여주지 않는다라면 아동은 몬스터를 죽이면서도 아, 언제 level up 되는 거야?
음, 음,
되는 거 맞아? 아, 이게 맞아? 라는 생각이 들 때, 그때 아이들은 게임에 대한 노력을 계속 유지하기 어려워집니다.
그렇죠. 어,
근데 게임에선 뭘 잘해요? 한 마리 죽였지? EXP 2 준다! 이렇게 정확하게 수치화해서 알려줘요.
아, 음,
자, 이게 무슨 과정과도 가깝냐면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이 옆에서 개인 과외를 받을 때 코칭을 받는 것과 비슷한 느낌인 거예요.
음, 예.
처음 아동이 어떤 단계에 이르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그냥 열심히 하는 시간이 필요한 게 아니고 단계별로 나의 노력에 의미를 주면서 함께 갈 사람이 필요해요.
음, 음. 아, 이렇게 열심히 한 게 너한테 어떻게 도움이 될 거야라는 거를.
네, 네. 아이가 노력을 했다?
아, 예, 예,
하루하루 코칭이 필요해요. 지금 보면 이 단계가 되게 어려운 단계인데 너 이 단계 다 깨부신 거야.
예, 예. 어,
그 다음 단계는 이런 거 이런 거 있을 텐데 너 여기까지 가면 넌 이제 수학 잘한다는 얘기 되게 듣기 쉬워. 근데 다 여기서 포기하거든? 여기서 포기하는 사람과 포기하지 않는 사람 차이가 있어 하고서는 계속 옆에서 관리해 주는 게 유능한 코치의 역할이에요.
음,
그러니까 유능한 교육자, 유능한 코치가 하는 일은 대립하지 않아요.
아, 그렇죠.
너 왜 이렇게 엉덩이 힘이 부족해? 어? 너 엄마 때는 말이야. 이거는 대립이에요. 그게 아니고 아이가 엄마 나 한번 해보고 싶어 라는 게 생겼을 때 그때서야 코치는 움직일 수 있어요.
음, 음,
해보고 싶어? 엄마가 도와줄게. 이거 할 때 있잖아. 되게 막막하잖아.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쪼개서 보면 할만하다? 그 요거 달성하지?
음.
그 다음엔 되게 쉬워진다? 여기까지가 어렵다? 요거 달성하지? 그 다음 시즌부터는 요런 게 쉬워진다?
옆에서 cheer up을 해주는 거네요.
그렇죠. 이거예요. 이게 코치 과정이에요.
아, 아,
이렇게 되면 아들이 뭐라고 느끼냐면 엄마는 나를 도와주는 사람, 동반자, 함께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음. 동반자, 동지. 음.
근데 대부분 관계가 망가져 있거나 이게 싸움이 계속되는 경우를 보면 대립각이에요.
이게 안 먹히죠. 야, 맞아요.
엄마를 위해서 한다, 나는. 이런 얘기가 나올 때 가장 이제 잘못되어 가고 있는 거죠.
아, 음.
어머님들이 오늘부터 하셔야 되는 거는 숙제 검사부터 시작하셔야 됩니다.
숙제 검사요.
네. 자, 왜 그러냐면 이제 많은 분들이 아동의 숙제 검사를 안 해요. 예를 들면은 온라인 학습 센터에서 했다.
예, 예.
그럼 너 이 클래스 이거 잘했어? 이 학습터 다 완성했어? 숙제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검사하고, 혹은 네, 조금 더 깊이 검사한다 그래요.
그렇죠. 했어, 안 했어?
틀린 걸 검사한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고, 네, 그거 말고 아이가 한 노력을 봐줘야 돼요.
90점 맞았어? 70점 맞았어? 이렇게요.
노력을. 이걸 보고 아니 이거는 필기할 내용은 아니잖아 라는 얘기가 너무 관계를 망친다라는 거예요. 이런 게 아니고, 두 번째 유형은 좀 잘못된 유형, 저한테 한번 줘보세요.
네. 네.
그랬을 때 다 했네.
여기요.
어우 잘했어. 이제 놀아. 이것도 좋지 않아요. 나 이렇게 노력했잖아요. 그냥 한 것과 진심으로 노력한 거에는 차이가 있어요. 진심한 노력한 아동이 진짜 원하는 건 뭐냐면, 세 번째 한번 다시 줘보세요.
네네.
뭐가 제일 필요하냐면 시간을 내서 봐요.
네. 아, 정성 있게 봐주는 거구나.
내가 노력했잖아요. 정성 있게 봐주는 것 자체가 안 돼요.
아.
그러니까 대부분의 실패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그냥 내가 무슨 말을 해줘야 되지에 너무 집중해가지고 진심으로 느끼려고 안 해요. 그러니까 우리도 청소를 하거나 요리를 할 때 알아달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네.
내가 진짜 대청소해놨는데 가족들이 진짜 아무도 모르고 그냥 한마디도 없이 들어갈 때 난 이걸 왜 하나?
근데 너무 몰라주면 좀 섭섭해.
나는 이 요리를 왜 하고 있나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게 사람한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내가 알아주지 않아도 묵묵하게, 그 단계는 아주 성숙한 단계예요. 그전에는 뭘 해야 되냐면 아이가 티끌 같은 노력이라도 했을 때 그걸 봐줘야 돼요. 네.
엄마들이 아이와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아이와 감정적인 부분 여러 가지로 대입되는 경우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네.
특히 대화가 단절되는 경우들이 너무 많거든요.
네.
나는 이렇게 이런 의도로 얘기를 했는데 아들은 전혀 엉뚱한 대답을 하거나 그냥 아예 묵살하거나 대답을 제대로 안 하거나 이런 부분들에서 상처받아서 그 다음으로 연결되지 않는 부분들이 너무 많아요.
네.
이런 고민을 하는 부모님들, 엄마들을 위해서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어머님들 의도 없이 얘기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진짜 대화를 해야 되는데 내 마음속에 이 아이한테 이 아이를 어떻게 만들어야지라는 생각을 의도를 너무 많이 갖고 접근하면 이게 상대가 뻔히 느껴요.
그렇구나.
아이들도 말로 표현은 잘 못하는데 아우 막 자꾸 의도가 느껴지면 피하고 싶어져요. 지금 내 아이가 자꾸 나와의 대화를 좀 피하려고 한다. 자, 그러면 그때는 아, 얘가 내가 너무 의도를 갖고 얘한테 접근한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
아들을 대하는 첫걸음은 이런 선입견에서부터 벗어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최민준 소장님의 말씀이 아들때문에 고민하는 엄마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셨을 것 같습니다. 장시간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기자 TV.